열심히 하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채워진 적이 없고 답을 찾은 것도 아니면서 같은 곳을 맴돌기만을 반복한다. 당장의 회피가 답이 될 수 없음을 알면서도 어디로도 흐르지 못한 채 그렇게 고여있는 게 두려운 나머지 넘기지 못한 페이지의 모퉁이 써내려간 고민들. 그 연속되지 않는 글자들을 바라보자니 내 삶은 온통 내용 없는 나날들의 소비에 불과한 것이라 무작정 달리고는 있지만 왜 뛰어야 하는지 이유를 알 리가 없고 같이 달리는 이들 또한 누구 하나 목적지를 물어보는 이가 없다. 저마다의 불안에 내던져진 채 보이지 않는 내일에 몸을 의탁하는 익숙한 풍경들. 나이라는 규정, 속도라는 구속, 비교라는 제한, 단점이라는 한계. 이처럼 우리는 지나칠 정도로 보이지 않는 족쇄에 스스로를 가둔 채 불안이라는 감정에 불필요할 정도의 에너지를 소모한다. 여전히 결론 짓기 어려운 논제 속 단어들로 묶인 매듭을 풀고자 내가 찾은 해답. 어떤 형태로도 붙잡을 수 없는 미래에 대한 조급함을 버리고 통제할 수 있는 오늘에 집중하는 것. 살아보니 지금 내가 가진 불안은 딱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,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더라고.